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표현으로 diligent, diligent, dilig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부지런한 또는 근면한 또는 성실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always, 그는 always, 항상 diligent, 부지런해, in, 뭐뭐에 있어서, his work, 자신의 일, 그의 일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항상 자신의 일에 부지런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mprove, improve, impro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단어가 약간 길어서 강세를 알려드리면 앞에 있는 I의 강세가 있는 게 아니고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improve가 아니고 improve, improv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향상시키다 또는 개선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ry to, try to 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try to improve, 나는 향상시키려고 노력해. My English, 나의 영어 실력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려고 노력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valuable, valuable, valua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가치 있는 또는 귀중한 또는 소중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s, 이것은 a valuable object. 이때 object 하면 물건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valuable object 하면 귀중한 물건, 가치 있는 물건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To me, 나에게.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이것은 나에게 귀중한 물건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ap, gap, ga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벌어진 틈 또는 갈라진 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filled, 이때 ed를 빼고 fill 하면 채우다, 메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 filled, 나는 메웠어, 채웠어. A small gap, 작은 틈을. In the fence, 이때 fence 하면 울타리, 담장 이러한 뜻이고요. 그래서 in the fence, 담장에 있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담장에 있는 작은 틈을 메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lash, flash, fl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번쩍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omething, 자, something 하면 무엇, 어떤 것이라는 대명사고요. 그래서 something, 무엇인가가 flashed, 번쩍였어. 이때 꼬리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었고요. In the dark, in the dark 하면 어둠 속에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dark 하면 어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어둠 속에서 무엇인가 번쩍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atisfy, satisfy, satisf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것은 알파벳 T가 트 발음이 아니라 연음에 의해서 르, 르, 그래서 satisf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만족시키다. 이때 사람을 만족시키다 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r dishes, 너의 요리가, 이때 dish 하면 요리라는 뜻이고요. 너의 요리들이 satisfied, 이때 satisfied 하면 satisfy의 과거형이고요. 이때 과거형을 만들 때 f, y, y를 i로 고치고 꼬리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듭니다. 그 이유는 f, 자음 플러스 y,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단어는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satisfied, 만족시켰어. The guest, guest 하면 손님들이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너의 요리가 손님들을 만족시켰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ief, brief, bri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시간이 짧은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길이가 짧은 이라는 의미로는 이 brief라는 단어를 못 쓰고요. 시간상으로 오로지 시간이 짧은 이라는 뉘앙스에서 brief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짧은 방문, 짧은 대화, 짧은 만남, 짧은 어, 회의 이럴 때 brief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took. 이때 took는 take의 과거형이고요. 우리는 took, 취했어. A brief break. 이때 break 하면 휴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a brief break 하면 짧은 휴식이라는 뜻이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는 짧은 휴식을 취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stroom, restroom, restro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공공장소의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식당이나 이런 데, 극장이나 이런 데 있는 화장실을 restroom이라고 하고요. 가정 내에 있는, 집 안에 있는 화장실은 bathroom, bathroom이라고 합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need to, 이때 need to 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I need to use, 나는 사용할 필요가 있어요. The restroom, 화장실을. 그래서 이 표현은 상대에게 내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라는 표현으로 자주 쓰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번 표현은 closet, closet, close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것은 S 발음이 스가 아니라 z, z, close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벽장 또는 붙박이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filled, 좀 전에 배웠던 filled라는 단어, 나는 채워 넣었어, 채웠어. The closet, 벽장을 with 하면 뭐뭐와 함께, 즉 뭐뭐로, new clothes, 새로운 옷으로. 이때 발음에 유의하실 것은 clothes, clothes, T H E S가 동시에 발음이 돼서 z, z 의미는 옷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때 오도 발음이 오우, 오우, 그래서 clothes, cloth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나는 새 옷으로 벽장을 채웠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arrow, narrow, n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좁은, 폭이 좁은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want to, want to를 연음에 의해서 want to 또는 wanna, wanna, I wanna change, 나는 교체하고 싶어. Change 하면 바꾸다, 교체하다. 나는 교체하고 싶어. My, 나의 narrow bed, 좁은 침대, 폭이 좁은 침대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나는 좁은 침대를 교체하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부지런한 또는 근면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iligent, diligent, dilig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향상시키다, 개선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mprove, improve, impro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가치 있는, 귀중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Valuable, valuable, valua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벌어진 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Gap, gap, ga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번쩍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lash, flash, fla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람을 만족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atisfy, satisfy, satisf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시간이 짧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rief, brief, bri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공공장소의 화장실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Restroom, restroom, restroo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벽장 또는 붙박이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loset, closet, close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좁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Narrow, narrow, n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는 항상 자신의 일에 부지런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lways diligent in his work. He is always diligent in his work.
He is always diligent in his work. 다음 문장은요. 나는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려고 노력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ry to improve my English. I try to improve my English. I try to improve my English. 이번 문장은요. 이것은 나에게 귀중한 물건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s a valuable object to me. This is a valuable object to me. This is a valuable object to me. 다음 문장은요. 나는 담장에 있는 작은 틈을 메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illed a small gap in the fence. I filled a small gap in the fence. I filled a small gap in the fence. 이번 문장은요. 어둠 속에서 무엇인가 번쩍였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mething flashed in the dark. Something flashed in the dark. Something flashed in the dark. 다음 문장은요. 너의 요리가 손님들을 만족시켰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r dishes satisfied the guest. Your dishes satisfied the guest. Your dishes satisfied the guest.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짧은 휴식을 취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took a brief break. We took a brief break. We took a brief break. 다음 문장은요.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need to use the restroom. I need to use the restroom. I need to use the restroom. 이번 문장은요. 나는 새 옷으로 벽장을 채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illed the closet with new clothes. I filled the closet with new clothes. I filled the closet with new clothes. 다음 문장은요. 나는 좁은 침대를 교체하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to change my narrow bed. I want to change my narrow bed. I want to change my narrow bed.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